아직. 시작.
안녕하세요. 이은우입니다. 오늘은 체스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체스할 손님은 아빠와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아까 전에 보신 아빠와 같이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같이 가시죠.
<laughs> 자,
우리가 지금 할 체스판이 체스입니다.
네, 내가 아빠,
우리 동생은 여기 옆에 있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민.
아빠가 말한 거 지민이가 할게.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가겠습니다.
아, 아빠가 말한 거 지민이가 한다.
오, 계속 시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빠가 말한 거 지민이가 해.
요거 두 칸 앞으로.
오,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직 가려지지 않은 승부입니다.
자, 그다음에 자, 요거 이쪽으로.
오, 제 걸 하나 따먹었네요.
먹어야지, 지민아.
제 걸 하나 따먹어버렸네요. 먹으러 하세요.
됐어? 자, 이거 두 칸 앞으로.
아니야.
아니다. 이거 이쪽으로.
아니, 넘기는 건 아빠가, 아니, 너, 이렇게 하는 건 아빠가, 다, 이걸,
이거 앞으로 가.
아, 정말 웃기군요.
아빠가 해야 되냐? 자.
그리고 다 잡혀먹는 건 나한테 줘.
알았어.
검은색도.
제가 이제 좀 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이름 룩입니다.
자, 아빠입니다.
너 진짜 비싼데.
자.
다시 이번에 쫄병을 다시 불러내겠습니다. 오, 쫄병을 생각하니 맛있는 쫄병이 생각나는군요.
<laughs> 아싸. 응, 지민이.
웃겨.
지연들이 들어갔군요.
아싸.
쫄병 얘기하니까 맛있는 쫄병이 먹고 싶네.
오, 잘하는데.
함정을 만들어놨습니다.
체스에서 남은 건 다 나한테 줘.
자.
어떻게 할 속셈인지 모르겠습니다.
상대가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현재 제가 지고 있습니다. 현재 아빠가 이기고 있습니다.
천재 불량 선택.
오, 역시 진지하게 하는군요.
야,
만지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안 돼, 지민아, 만지면 안 돼. 이지민 게임 방해하면 안 돼요.
이거 내 거야.
어, 그렇지, 너 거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야.
오, 퀸으로 해서 싹쓸이 할 생각이군요.
아, 나를 줘야지. 아빠 나를 주는 거잖아. 저를 주세요. 아빠 나를 주는 거잖아. 아빠 나를 주는 거잖아. 아빠 저거 나한테 주는 거잖아.
<laughs> 어, 그래. 자, 갑니다.
지금 현재 아빠가 얘기할 것 같은데요.
자.
보자.
어! 우와!
현재 지금 똑같습니다. 어떻게 볼까요? 정말 궁금해. 레지 큐. 아니야, 레지 큐.
아, 저걸 먹었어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갈까요?
아니, 말은 안 해도 돼.
그렇게 말하죠.
동영상 다들 이처럼 말은 안 해도.
이 말이죠? 오, 저도 슬슬 어려지기 시작하는군요.
아니, 말은 안 해도 된다고.
조용하게 얘기하세요.
오, 정말 힘들어. 일단 퀸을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왕과
자, 아. <clears throat> 자,
언제가 잡아주지?
저한테 주시. 오빠도 이겨라. 지금 한 번만 제발 이겨라.
킹.
체크를 하겠다. 이 말이지. 체크를 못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뭐하는 거야? 빨리 하얀색도 잡혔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됐습니까?
<laughs> 왜 나 방구 끼는 것도 안 돼?
우리 동생은 방구쟁이 뿡뿡이입니다.
하지 마!
자.
미워 죽겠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가 나왔네요.
1, 2, 3, 4, 5, 6, 7.
퀸.
1, 2, 3, 4, 5, 6, 7, 8, 9. 아니, 오빠 왜 나한테 방구쟁이 뿡뿡 나 했어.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자, 갑니다.
알겠어. 짜증나 죽겠어, 정말.
자.
저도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갑니다.
네, 가세요.
하얀색. 아빠 하얀색 나한테 줘야지. 왜 또 나한테 안 줘?
아, 이걸
아니요.
현재 지금.
먹으면 안 돼.
아니요, 이미 먹었어.
이길 것 같은 거야.
<laughs>
자, 퀸을 잡았습니다. 퀸!
축하드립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노냐고, 한 군데.
아직 근데 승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우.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
여왕이 될 죽음이야. 여왕이 살려.
자,
그쪽으로 가겠단 말이야.
이제부턴 하얀색이 이길 것. 매직.
어떻게 갈까요? 이건데 체크, 어? 이렇게?
그러면 킹인데? 킹 먹어, 그냥?
아니, 체크를 말해줬어요.
체크. 응, 체크.
체크는 체크라 말해야 됩니다.
응. 그러면 체크라고 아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다시 백해야지, 그러니까. 돌아가고.
그러면 아까 전에 어디 있었더라?
아까 여기 있던 거 어딨어?
있던가?
아,
그거였어?
응. 그거.
응.
그럼 이렇게 하고.
큐, 매직 큐.
정말 끈이기진 않네요.
엄마, 엄마, 우리 뭐 하고 놀까?
음,
이제는 저기 가서 신발 가지고 와.
옆으로 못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빠가 뭐야, 오빠?
먹이, 예를 들어서 먹이에 이렇게 있을 때만 갈 수 있지, 이쪽 갈 때도 먹이가 없으면 가지도 못하고 뛰어넘지도 못하고 옆으로 가지도 못하고.
음, 아, 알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조심. 보라색 조심. 물건 떨어져 조심.
계속 그러면 아까 전에 계속 말하면 유튜브 불량됩니다.
하나. 좀 안
오빠가 문 열고 지금 저쪽으로 가서 창문 열어서 이렇게 다 눌려서 가는 사람 아니잖아, 무서워.
끝나지 않네요.
내가 어렸을 때 이겨. 자, 지금 하얀, 하얀, 검, 검. 지금은 하얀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 아빠 말이에요. 이거 아빠 엄지 말이에요. 이거 아빠 손이고.
자,
이거는 오빠의 코딱지.
바꿨습니다.
아니, 주법이라고 해야 돼.
지민아.
오빠의 둥둥.
지민아?
이제 하얀색이 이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 개개인의 포지션이 뭔지 설명 좀 해주면서 하지. 폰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아,
어?
알겠어. 번호 한 칸 띄울 수 있어. 말이.
이 폰은 예를 들어서 여기 먹이가 있으면 이쪽으로 잡을 수 있고요. 아니면 얘가 이렇게 잡던가 앞으로 직진하던가 갈 수 있습니다.
<laughs> 한 칸씩이요?
아니면 한 칸씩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먹이가 없는 이상은 앞으로 갈 수 없는 게 폰입니다. 기사 중에 하나이죠.
아이고.
퀸은 대각선 앞, 뒤, 옆으로 갈 수 있습니다.
원하는 칸수만큼.
그래서 이렇게 막지만 않고 그러면 쭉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왕, 퀸. 이 왕은, 이 왕도 여왕이랑 좌우 대칭 대각선이 다 똑같습니다. 그 대신 딱 폰처럼 한 칸씩만 갈 수 있습니다. 나이트. 이 나이트가 제일 어렵다 볼 수 있지요. 여기서는 뒤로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던가.
아니지, 대각선으로. 앞으로 전진, 대각선. 옆으로 전진, 대각선.
맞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전진 대각선 아니면 앞으로 전진 대각선을 갈 수 있는 게, 네, 그렇습니다.
뒤로 전진, 대각선도 돼.
그게 나이트입니다. 이제 이 룩을 대해 가르쳐 주겠습니다. 룩도 퀸, 왕이랑 비슷하긴 하지만 비슷하지 않습니다. 요 룩은 십자로만 갈 수 있고요. 가고 싶은 만큼 퀸이랑 왕처럼 똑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룩이 성답이죠. 성답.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거 좀 열어줘. 지민이 비지하게. 아빠 이거 좀 열어줘.
일단 다 말해준 것 같아요.
이거 이름이 뭐야, 그거?
아빠 이거 좀 열어줘.
알려줘.
이 얘는 대각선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여기 하얀색에 있다면 하얀색 줄로 대각선으로 쭉 갈 수 있고요. 하얀색이면 하얀색 선으로 쭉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설명을 다 끝내드렸을까요? 한번 다시 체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윤누나 차례야. 빨리.
제가 한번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왕을 제가 잡혔으니까 어차피 잡혀서 상관은 없습니다. 많이 잡았기 때문입니다.
퀸 잡았습니다.
역시.
너무 취했구나.
메이트 아니야 이거?
체크.
어, 체크.
너라.
저가 가겠습니다. 띠로 띠로.
잠깐만, 잠깐만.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빠가 그 뭐였더라? 그 뭘 그 빼서 그렇게 된. 어쨌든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룩이 있었고.
네. 룩 안 있었는데요?
아니지, 아까 여기 있어가지고 너가 여기서 있었고, 아빠가 여기서 나이트가 있어가지고 너가 여기 뭔가 있었는데? 뭔가 있어가지고 이걸 막고 있었는데 이거를. 여기 있던 거 어디 나왔니?
요거.
<laughs> 여기 뭐 있지 않았었니 여기?
검은색이 아까 사라진 거 같기도.
어? 아까 여기 뭐 있지 않았었니?
아까 전에 뭐
아빠가 팔로 검은색 올렸는데.
그러니까 아까 여기 이쪽 뭐 하나 이거 하나 있지 않았어 이렇게? 있었는데 너가 설명하면서 치웠잖아.
안 치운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취소야 이거 유튜브 해야 하면 창피해 이거. <laughs>
근데 이렇게 엄청 힘들게 한 거.
그냥 올리고 싶어 그래도 그냥 아 올려 그냥 <laughs> 모르겠어 나도.
아빠 이거 아무한테도 올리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거 빼놓고요. 이대로 일단 시작해.
아까 그럼 너가 아빠 거 뭐 끝내 그냥. 어. 빨리 와서 끝내.
두두
<laughs>
잡았습니다. 왕을 잡았습니다. 게임 오버 되었습니다. 민우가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